갖고 와.
휴지 어디 있어요?
철러야, 저기 선인장에 한번 찔려. 고, 고, 고슴도치랑 안 친해서 고민이라고요?
<laughs> 귀엽잖아요.
고슴도치 진짜 귀여운데.
아, 근데 고슴도치랑 친해지려면 약간 뭔가
어?
간식 주면 되죠.
간식이 문제 아니라 그 가시를 이렇게 뽑아야 되지 않나? 아닌가? 가시 가시 그거 나오지 않아요? 아니에요? 죄송합니다.
아, 식용?
저 못 들었어요.
응?
무슨 뜻이?
모르겠어요.
가시가 이렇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
아,
모르겠어요.
형 뭐지?
모르겠어.
그 팬 여러분, 그 아까 우리 댓글 썼는데 루카스 형이랑 정우 형 한번 드림 드림 안무 춰주세요.
아니요, 가시 때문 가시 때문에 이제 너무 아파서 너무 아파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니까.
아, 쓰다듬는데. 근데 근데 생각보다 부드럽나 봐.
음.
많이 봤어. 가시. 고슴도치 알아?
가시가 뭐야?
고슴도치.
아니?
아, 몰라. 아, 아. 미안. <laughs> 중국어를 못해서.